안녕하세요, 트립 마스터입니다. 짧은 캄페체 이틀, 원래 오늘까지 숙박인데 이게 버스가 밤 버스밖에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밤 야밤 도주를 하려고 나왔습니다. 아마 여기 지금 아홉 시인데 여기 내일 도착하면 열두 시간 정도 걸리니까 몇 시, 얼마나 걸리지? 아홉 시? 아, 열 시? 열 시 정도 도착할 것 같은데 장거리 또 야간 버스는 처음이라서 살짝 긴장되긴 하는데 잘 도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
Hace unos minutos. Maldición, no atiende el teléfono. Sigue intentándolo.
안녕하세요. 지금 열두 시간 가야 되는데 지금 한 여섯 시간 왔나? 몇 시간 넘었지? 한 절반 온 것 같네요. 절반 넘게. 한 대여섯 시간 남은 것 같은데 이따 뵙겠습니다. 화장실 앞이라 문을 열 때마다 찌렁내가 코를 찌르네. 십오 분 동안 또 차를 뭐 청소하고 뭐 소독한다고 십오 분 동안 뭐 바람 쐬고 오라네요. <laughs> Gracias.
Y le desea un feliz y confortable viaje.
확실히 산 쪽으로 오니까 날씨가 쌀쌀하네요. 여러분, 드디어 산 크리스토발에 도착했습니다. 와, 날씨가 완전 진짜 다르네. 날씨가 쌀쌀하네. 낮에도 이 정도니까 아마 밤엔 더 춥지 않을까. 와우, 좋습니다. Hola, disculpe. Uh, this one, ¿cuánto cuesta?
Mm, son cincuenta pesos.
cincuenta?
cincuenta, sí.
어, cincuenta. 오케이.
Sí.
네, gracias.
El inspector Clemente Robles.
There is left.
¿Esto?
Sí, sí, sí.
Ok.
오늘 체크인한 방입니다. 그냥 집인 줄 알았는데 호텔이네, 호텔. 약간 이렇게 저, 여기도 비슷한 형식 화장실. 화장실은 밖에 있고 컬러풀하고. Gracias.
You're welcome.
어, <laughs> gracias. Can I take around here? 아, gracias. 여기가 뭐 요가룸, 요가도 하고 마사지 bed. 힌두를 믿으시나 이분이? 제가 또 힌두를 좀 일가견이 있어가지고. 오, 시바신이죠, 시바신. 시바신 가네샤. 내 스타일인데 여기? 여기가 제 화장실, 샤워실. 깔끔하네. 이제 와이파이만 빠르면 완벽하겠는데? 네, 귀여운 정원도 있고. 안녕하세요, 트립 마스터입니다. 체크인을 다 했고, 와, 여기 너무 좋은 게 날씨가 추워. 보, 보시겠어요? 닭살 돋은 거? 보이나? 이 정도 날씨입니다. 추운 날씨. 해발이 높아서 추운가 봐요. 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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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따뜻한 데 있다가 여기 오니까. 아무튼 일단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마스터. 여기도 뭐 한옥인가 본데? 한옥, 한옥이 있네 여기. 오, 신기하네. 여기가 이 도시의 광장, 소깔로 광장입니다. 광장 이름이 다 똑같네. 소깔로 광장. 모든 광장은 다 소깔로라고 하나? 소깔로란 뜻이 광장이란 건가? 아무튼 여기는 마치 딴 나라 같은데요? 와, 처음에 과나후아토 그 광장에 갔던 약간 그 느낌 나네. 딴 나라에 온 기분.
Hola.
Yes, this. What, what is this? Wallet?
Mini wallet, ajá.
<laughs> Baby wallet. 음, 상당히 귀엽네. 여기 마음에 들어가지고 하나 살려고 그랬는데 백이십 페소 천 원. 한 팔천 원 하네. 엄청 싸다. 이것도 관광객이라서 비싸게 부른 건 그런 가격인 것 같은데 어, 싸다. 몰라. 여기 진짜 수제로 만드는 게 뭐냐면 이거 보시면 한글이 있네. 이게 수제가 있는 것도 수제가 아닌 것도 있네. 잘 봐야겠다. 저 사람이 만드는 건 수제, 수제. 지금 만들고 계시죠? 십자가 너무 예뻐. 혹하네 자꾸. 이 녀석을 시켰습니다. 아마 신라면인 것 같은데 아주 맛있게 생겼죠? 오랜만에. 얼마나 만에 먹는, 먹는 라면이냐? 와, 한 달 넘은 것 같은데? 와, 오랜만에 이거 라면 보니까 소름 돋네. 소름 돋아. 와. 한국인의 정, 맥심커피 사장님 서비스.
Hola. <laughs>
아, is
You do YouTube channel or you have a YouTube channel?
yeah, I
<laughs> 네, 잘 다녀오세요. 거기가 더 차라리 나을 거예요.
알겠,
사물함 조금 위험해요, 개인적으로.
알겠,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Provecho, provecho.
숙소 바로 앞에 빨래방이 있어가지고 맡기려고 합니다. 아직 나와 계시네. Hola. <laughs> 헐.
¿El nombre?
Nombre? 네, sí, nombre.
Nombre.
네. 아, Maximiliano.
My name is
Go, I'm here.
Usted. Okay.
Uh, because I'm is one minute. Very close. 어, 어.
Okay.
육십 페소 한 덩이 삼천오백 원, 사천 원 하네요. 빨래 한번. 내일 호텔로 갖다 준다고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찾으러 온다고 했습니다. 바로 앞이라 가지고. 여기가 해발 이천이백 미터인데 높긴 높나 보다. 구름이 바로 옆에 있어요. 산 꼭대기에 이런 성당을 지어놨네. 어, 너무 좋네 여기. 갑자기 비가 오네. 아, 아, 나 샤워 다 하고 나갔는데 이것도 다 젖었네. 아, 나 씨. 문제는 지금 운동화까지 다 젖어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말리냐. 빨래를 찾아왔습니다. 막시밀리아노 그루피노 육십 페소. 아주 그냥 향기가 그냥 장난이 아니네. 오늘은 그냥 약간 그 여기 여행 중이신 먼저 한국분을 만나서 잠깐 얘기 좀 하고, 뭐 여기서 한 삼 일 정도 더 있을 건데 뭐 할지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 안녕하세요, 트립 마스터입니다. 아, 어젯밤에도 비가 오다가 낮에는 그쳤는데 또 이제 나갈 때 되니까 비가 또 오네요.
Nine?
Uh, want to, but it's too far. Two hours away.
야, two hours. By colectivo what?
By colectivo. I cannot find it.
음, 아이고, 무척 열어볼게.
아, 감사합니다.
In Oaxaca, Sunday there's a market.
Can I take your video?
Yeah. So in Oaxaca there's a Sunday market.
Gracias.
원래 코코아가 그 백 퍼센트가 되면 되게 쓰대는데 여기 네.
네, 맞아요.
아시아 아이레스 그런지 몰라.
엄청 고소하다. 어.
네. Muy bien.
Muchas gracias.
Call it something else.
음.
오.
Ooh. I know in Korea they don't have this because I don't have this in Asia either.
So you've been to only Jeju or Seoul?
No, Busan, Yeosu, Jeju.
Same?
I think different time, different words.
어떻게 먹는 거야?
Mm.
Yeah.
아, 야, 있어.
So many Russians. Oh my God.
어, 야,
So many
Yes.
너 쌈이야, 쌈.
Russians.
안녕하세요, 마스터입니다. 제가 며칠 전부터 여기 목이랑 여기 등이 너무 아파가지고 메리다 있을 때부터 고개를 잘 못 돌렸는데 이제 좀 며칠 지나서 괜찮아진 것 같았는데 또 이제 열두 시간 버스 이동을 하다 보니까 또 안 좋아져가지고 마사지를 받으러 왔습니다. 아마 저기 한 시간 여기만 해가지고 등, 목, 목만 해가지고 삼백 페소 한 만 팔천 원, 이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예, good. 어, 어, 오, 굿. 안녕하세요. 아, 마사지를 받으니까 그래도 한결 낫네요. 엄청 시원하진 않았는데 그래도 약간 그냥 평균? 십 점 만점에 한 육 점 정도, 육 점 오, 육 점. 아무튼 좋았습니다. 내일도 아프면 또 오려고요. 아파가지고. 아픈 거보단 낫잖아요. 그죠? 그래도 가격도 그렇게 비싼 건 아니고 합리적이니까 아마 내일도 아프면 오도록 하겠습니다.